본조르노 제 친구, 안녕하세요. 셰프 파브리입니다. 오늘 간단하면서 맛있는 파스타 보여주고 싶어요. 이탈리아에서 양파나 leek, porro 이렇게 많이 파스타에 넣어요. 한국에서 제 친구들이 집에서 이거 냉장고 열면 파 한식 진짜 대표 재료, 진짜 흔한 재료이죠. 그래서 이거 거의 다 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걸로 맛있는 파스타. 전통적인 레시피 아니지만 미슐랭 스타 같은 느낌 나는 요리 보여주고 싶어요. 솔직히 말하면 제 친구, 저도 오늘 처음 해봐요. 오, 이런 아이디어 생겼어요. 이거 오케이, 괜찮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보여주고 싶어요. 실패하면 실패해요. 성공하면 우리 같이 성공할 거예요. 오케이, 시작. 간단하게 제 친구 재료 소개할 거예요. 주인공 파, 파르미자노, 그라나 파다노도 돼요. 그거 파우더, 가루 그거 쓰지 마세요. 진짜 치즈 아니에요. 전분 많이 들어가 있어서 생 치즈 향이 다. 그리고 홍고추, 그리고 이거 없어도 돼요. 올리브오일 없으면 다른 기름, 버터도 써도 돼요. 이거 다진 마늘 다 있어요. 이거 월계수잎 없어도 돼요. 있으면 향이 조금 더 복잡해서 더 맛있어요. 그리고 스파게티, 그거 네, 중요해요. 오늘 저는 스파게티니, 한국인들이 더 익숙한 모양이에요. 소면이랑 비슷하게 나와요. 그리고 또 빠르게 삶을 수 있어요. 진짜 만드는 법 간단해요. 파채 같은 모양으로 썰어야 돼요. 이걸로 no no no. 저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가위 용도 여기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신기한 요리 도구 하나도 있었어요. 짜잔! 이거 또 어떻게 라고 불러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렇게 와, 너무 좋아요. 제 친구 집에 있어요. 이거 없으면 포크로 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포크로, 아, 네, 이거보다 조금 덜 깔끔하지만 근데 어느 정도 할 수 <laughs> 있어요. 아, 나쁘지 않아요. 진짜 귀찮으면 그냥 슈퍼마켓에서 파채 그거 사세요.
자, 봐주세요, 제 친구. 이거 덕분에 이거 파스타 삶은 물 우리 끓여야 돼요. 그리고 제 친구 소금 여기 하나, 법 두 개, 큰 꼬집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프라이팬 알루미늄, 오케이, 스탠, 오케이, 코팅팬, No. 맛있는 크림 생기지 않을 거예요. 올리브오일 넉넉히 넣어야 돼요. 그리고 파채. 이거 넉넉하게 넣어야 돼요. 왜냐면 졸이면서 진짜 진짜 적어질 거예요. 이 정도 봐주세요. 이거 2인분이에요. 진짜 약약약불로. 왜냐면 천천히 볶아야 돼요. 이거 잘 caramelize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다진 마늘 넣어야 돼요. 그리고 월계수잎 같이. 그 다음에 잘 졸일 때 이거 빼야 돼요. 10분, 15분 제일 약불로 이렇게 볶아야 돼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소금 조금, 왜냐하면 이런 소금으로 이제 다 파에 들어가 있는 즙 다 나가서 더 잘 졸일 수 있어요. 이거 봐주세요, 저 친구. 이렇게 자, 크리미한 느낌이 다 생겼어요. 이거 기다리면서 고명 조금 준비해야 돼요. 이렇게 이거 반 안에 찹, 반 위에. 그리고 진짜 예쁘게 조금 더 맛있게 하고 싶으면 고명으로 이것도 써도 돼요. 오, 제 친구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월계수잎 향도 갑자기 팍 생겼어요. 조금 더 아마 5분? 그러면 이거 다 준비하고 나서 바로 면 넣어도 돼요. 이제 저 친구 테스트. 아직 아삭아삭 아삭아삭 하면 안 돼요. 진짜 입안에 거의 녹아야 돼요. 그래서 아직 길러요. 이렇게 필요한다면 이런 면수 조금 넣어도 돼요. 조금씩 조금씩.
친구 이거 봐주세요. 6분 7분 요리 익힌 시간이 있어서 여기 바로 넣어도 돼요. 저는 6분. 왜냐하면 2분 동안 같이 여기 파랑 조금 볶고 싶어요. 유화 중요해요. 조금 파스타에 들어가 있는 전분 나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거 넣을 때 같이 잘 녹아서 맛있는 크림 될 거예요. 이거 쿠팡으로 주문할 수 있어요. 간 것도 팔아요. 추천. 쿠팡 Grated Parmigiano 이렇게 검색해 보면 딱 나올 거예요. 두 번째 테스트, 이거 초록색 부분 항상 확인해야 돼요. 왜냐면 이거 제일 질긴 부분이라서 이거 되면 딱 됐어요. 불 끄고 조금 면수 추가하고 바로 파스타. 오일 아까 아꼈어요. 그래서 지금 넣어야 돼요. 오늘 제 친구 그거 까먹었어요. 이거 월계수잎 빼야 돼요. 면수. 진짜 너무 간단한 재료로 이런 맛있는 맛 할 수 있는지 저도 신기해요. 잘 나왔어요. 이런 소리 들을 때 불 끄고 파르미자노 순간이에요. 조금 넣고 이렇게 같이 봐주세요. 벌써 다 잘 녹았어요. 조금 더. 이렇게 아마 30g이에요. 30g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따담! 됐어요. 이제 플레이팅! 예쁜 접시죠. 파브리랑 오늘 잘 맞아요. 짜잔! 빠빠라빠빠빠 파스타. 파스타 파르미자노 파스타 파브리타 이렇게 빠빠라빠빠빠빠 그냥 먹어버려야 되죠. 드디어 크리미한 파스타 ASMR이에요. 오, 좋아요. 자, 심하게 맛있어요. 파 맛있는 맛 들어가 있는 맛 잘 끌어내야 돼요. 천천히 10분, 15분 동안 볶으면 그런 맛있는 복잡한 맛 우리 살아날 수 있어요. 그냥 파랑 파르미자노 이렇게 같이 파스타 하면 그거 충분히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fresh한 토마토도 있어요. 그리고 그 파의 초록색 부분도 있어요. 그거 살짝 매워요. 그리고 살짝 매운 홍고추도 있어서 좋은 거예요. 피디님, 이거 진짜 맛봐야 돼요. 제 친구 집에서 잘 따라해 주세요. 이거 엄청 이탈리안 느낌이 나는 파스타예요. 근데 여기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할 수 있어요. 싸게, 쉽게 이탈리아 느낌 나는 파스타. 제 친구 우리 다시 한번 맛있는 요리로 만나봅시다. Arrivederci.